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아마 채팅은 제가 꺼놨고요. 음, 채팅은 꺼놨습니다. 네, 아마 채팅이 안 되실 거고, 어, 간단히 방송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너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뭐 각종 저에게 이제 오는 메시지들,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계시고 있고요. 네, 너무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는 정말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데, 이제 모든 사람이 같을 순 없다 보니까 네, 안 좋은 말씀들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요즘 부정맥이 좀 심하게 왔어요. 네, 컨디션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뭐 댓글이나 채팅 같은 것들 다 막아놨습니다. 네. 네. 일단 최근 리튬 가격을 먼저 보시면 어, 지난 미국의 워시라고 아시죠? 네, 연준 의장. 연준 의장이 인선되고 금과 은 그리고 뭐 구리 등등 많은 원자재 가격들까지 같이 빠졌습니다. 원자재 가격까지 그때 워쉬 인선 이후에 빠졌는데 결국은 이게 배터리의 전체 수요량이 이십육 년 올해를 기점으로 앞으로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쵸? 배터리 수요는 늘어나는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공급량은 줄어들 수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죠. 수요는 늘어나고 공급은 줄어드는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는 왜 늘어나냐 다들 아시잖아요. 전기차야 이제 아직은 미국에서는 조금 약하지만 정책적으로 유럽이나 캐나다, 뭐 캐나다는 미국 위에 붙어 있죠. 네. 어쨌든 뭐 미국 북미 외에 각지 글로벌에선 전기차 정책을 다시 좀 시행을 하고 있고 또 이에스에스에 대한 배터리 수요, 또 미래 로봇, 네, 우주 방산 등등 배터리가 안 쓰이는 곳이 없다 보니까 미리 리튬이나 원자재를 비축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리튬 뭐 등등 배터리에 대한 핵심 광물들, 네, 핵심 광물들에 대해서 비축을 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이 리튬 가격이 지속적으로 강세를 띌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미국도 이번에 리튬 같은 부분들을 핵심 광물 자산으로 지정을 해서 개입을 하고 있죠. 음. 이제 공급량은 줄어들고 있죠. 중국이 예, 공급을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음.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판가가 받쳐 들어오면서 배터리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질 것이고요. 앞으로. 그러면 뭐 전반적인 대형주들, 네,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뭐 포스코 퓨처엠 같은 전반적인, 전반적인 기업들의 이런 실적향, 우상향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밑단에 있는 같은 동종 업종인 에코앤드림이나 에코프로머티 같은 기업들도 이 대형주들이 결국은 우상향을 하고 밑바닥이 안전하게 받쳐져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좋은 이슈들, 재료들 준비되고 있는 뭐 고객사들과의 추가 공급 내용들, 뭐 개발하고 있는 신소재에 대한 부분들, 뭐 에코앤드림의 리튬 망간리치나 미드니켈, 뭐 전고체용 전구체 그런 부분들 진행하고 있고, 또 엘에프피 전구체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전구체 신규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나올 수 있다라고 컨콜을 했죠. 예, 이에스에스용 전구체, 그리고 테슬라로 추정되는 업체와의 어, 신규 공급 계약 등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음, 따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뭐 가령 아직까지는 대형주, 즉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엘엔에프는 벌써 장기평을 타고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에코앤드림이나 에코프로 머티는 아직 다소 약하죠. 예, 아직은 조금 아쉽지만 다소 약한 모습이고, 에코프로 머티도 다소 약한 모습이죠. 대형주에 비해서. 네. 대형주는 장기평 위에서 이제 파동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대형주의 모습이고, 에코앤드림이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이제 뒷단의 하위 value chain 업체들이기 때문에 조금 실적 반영과 이 호흡이 조금 느립니다. 따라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 해당 부분에 있는데, 어, 이게 어떤 흐름이냐면 제가 딱 눈으로 보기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음, 이제 알테오젠 같은 기업, 바이오로 쳐보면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이 이런 이차전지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이나 포스코퓨처엠 같은 엘엔에프 같은 좀 우량한 대형주 느낌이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니 아니 알테오젠이 바이오로 얘기를 해보면 얼른 안 바뀌네요. 네. 네, 이걸로 볼게요. 웹페이지가 네. 알테오젠이 보시면은 약간 먼저 올라갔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을 하고 예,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고가에서 놀이했잖아요. 그쵸? 네. 슈팅은 이십삼 년에 먼저 주고 이십사, 이십오 년은 고가 놀이를 했죠. 알테오젠이. 근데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따라오던 바이오주들이 뭐가 있었죠? 뭐 펩트론이라든지 알테오젠이 해당 구간에서 올라갔었죠? 어디? 이십삼 년 여기에서 알테오젠의 슈팅이 나왔죠. 근데 펩트론 같은 기업들은 자리만 잡고 있다가 알테오젠이 위에서 고가놀이 하니까 여기에서 펩트론 같은 것들이 후발 슈팅이 나오죠. 로봇주도 비슷합니다. 레인보우가 먼저 어떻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십삼 년도에 치고 올라갔다가 이십오 년도에 치고 올라갔다가 자리 잡고 있죠. 고가놀이 하고 있죠. 예. 이럴 때 뉴로메카 같은 기업들이 예, 레인보우가 먼저 치고 치고 자리 잡고 있을 때 바닥에서 후발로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예, 나오죠. 예, 이런 유형입니다. 예. 잠시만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앞단에 있는 가장 전방 업체들, 가장 크고 우량한 업체들, 이차전지로 얘기를 해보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나 네, 포스코 퓨처엠, 셀 업체들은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과 같은 업체들이 먼저 조금 더 이 흐름이 좋아지는 건 맞아요. 예. 이 산업 구도상도 그렇고요. 당연히 대형 업체가 수주를 따내야 셀 업체가 뭐 완성차나 이에스에스 업체랑 셀 업체가 수주를 따야 양극재 업체에게 콜을 하고요. 그쵸? 그러니까 순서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양극재 업체가 셀 업체에게 수주를 따내고, 이거는 계약이잖아요. 수주에 대한 계약. 계약이 따지고 이제 그 뒤에 전구체, 전구체라는 하위 value chain 업체에게 실제 생산이 양극재가 출하량이 증가할 때, 출하량이 증가할 때 맞춰서 전구체 발주를 넣죠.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네, 순차적으로 단계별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그 다음에 바닥에서 꿈틀꿈틀하고 있는 에코프로 머티나 드림이 키 맞추기로 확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작은 종목은 또 이런 약간의 음, 시총이 작고 유동 물량이 작다 보니까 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다가 한 번에 쳐올리는 그런 세력의 힘들도 작용을 하는 종목들의 유형이기 때문에 대형 업체가 올라갈 때 자리만 잡고 못 올라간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대형 업체가 먼저 가면 좋아요. 대형 업체가 먼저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바라보고 있다가 추후에 특징적인 이벤트와 이슈들로 한 번에 좀 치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음, 흐름이 이제 이 하락하던 추세가 좀 돌파가 됐습니다. 예, 돌파가 이제 되기 시작했고요. 음, 보시면은 예, 내려오던 이 저항받았, 저항받고 있었던 추세가 자꾸 막히죠. 막히고 내려가고 막히고 내려가고 또 여기 막히고 내려가고 막히고 내려갔었는데 이번에는 추세가 좀 뚫렸습니다. 예, 추세가 이제 슬, 슬그머니 좀 위로 향할 수 있는 추세가 좀 형성이 되고 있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좀 뚫렸죠. 대형주보단 약하지만 당연히 실적이나 공급 계약들이 후발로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약하지만 드림이랑 비슷하죠. 여기서 한번 막히고 여기서 한번 막히고 여기서 한번 또 막히고, 그죠? 이번에 제대로 뚫었죠. 네. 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된 일 년, 이십사, 이십오 시즌 일 년, 이십오, 이십육 시즌 이 년, 이 년이라는 장기 하락 추세가 어, 이번 이월, 일월, 이월 좀 뚫렸습니다. 일월, 이월에 이십육 년 일월, 이월에 뚫렸죠. 음. 이십사, 이십오 년의 장기 하락 추세가 음, 이십육, 일월, 이월 이번 시즌에 뚫렸습니다. 위로 뚫렸고 이제는 힘이 좀 위로 작용할 수 있는, 예, 계속 찍어 누르는 힘은 점점 줄어들고 위로 좀 더 가볍게 갈 수 있는, 가볍게, 가볍게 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로 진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에코앤드림도 네, 아주 강력하게 바뀌진 않았는데 어, 좀 강력하게 바뀔 흐름이 좀 준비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조금 더 가볍게, 지금까지는 올라갔다가 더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더 내려가고 올라갔다 더 내려갔으면 이제부터는 악재에 대한 반영은 대부분 끝났다라고 보고요. 음, 좀 누르는 힘보다는 똑같이, 예, 그동안 내려갔었던 것처럼 똑같이 누르는 힘들보다는 이렇게 되면 계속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기보다는 앞으로 좀 위쪽으로 힘들이 좀 더 가볍게 가볍게 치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들로 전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 기본 전제들은 말씀드렸죠. 음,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고요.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니까 당연히 배터리의 원가의 육십 퍼센트가 뭐죠? 전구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에코앤드림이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좋게 봐요. 음. 결국은 전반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이 흐름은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작은 됐고요. 이 수요가 증가하니까 셀업체들이 점진적으로 계약을 따내죠. 계약을 따내는데 아직은 최하단 전구체 업체들까지는 훈풍이 아직은 안 닿죠. 왜? 미래 계약이니까. 미래 계약이니까 아직은 훈풍이 안 닿는데 이 미래 계약들이 실제로 훈풍으로 예, 직접 영향을 받게 될 때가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한 번에 치고 올라가요. 한 번에. 예. 이런 주식들은요, 한 번에 치고 올라가요. 한 번에. 예, 약간 이렇게 한 번에. 예. 한 번에 치고 올라갑니다. 음. 그런 모습들이고, 그리고 요즘 보시게 되면 제가 얼마 전에 에코프로 머, 어제였죠? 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포항 전구체 산단을 다녀왔어요. 왜냐면 한번 보고 싶었어요. 음, 실제로 배터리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어, 결국은 양극재를 타고 전구체까지 이게 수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잖아요. 그쵸? 가장 상단의 배터리 셀 수요가 증가하면 양극재 수요가 그 다음 후, 후발로 따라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구체 수요가 따라 들어오잖아요. 그쵸? 이것이 실제로 이 완성차 업체와 이에스에스 업체, 로봇 업체들이 배터리 계약을 하고 배터리 계약이 양극재 계약으로 체결되고 양극재 계약에서 실제 생산할 때 전구체 계약으로 체결되고 순차적으로 따라 들어오잖아요. 이것은 불변의 법칙이고 예견된 미래입니다. 시간만 지나면은 예견된 미래예요. 이거는 갈 수밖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약간 타이밍적으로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정말 전구체에 대한 수요가 이게 올해가 맞을까? 이십육 년 하반기가 맞을까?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 에코프로머티 전구체 산단을 한번 다녀왔어요. 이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뿐만 아니라 에코앤드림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코프로머티가 이 산단을 증축하고 완공하고 ramp up하고 추가 가동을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얘기는 전반적인 국산 전구체 수요가 증가한다라는 얘기랑 동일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라는 국내에서 가장 잘하는 전구체 업체의 이 공정 현황은 에코앤드림과도 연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보니까 어제 에코프로머티 방송 한번 보세요. 어, 다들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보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어제 보셨죠? 공정 증축률이 설비 다 들어갔고 이제 뭐 골조 다 들어갔고 이제 외 벽만 이제 덮으면 되더라고요. 거의 뭐 건설은 팔십 퍼센트 이상 됐다라고 보여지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컨콜 내용 좀 보시면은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릴게요. 음. 올해 전구체 신규 프로젝트가 두세 개 정도 가시화될 거다라고 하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순차적으로 공급량 증대와 매출 실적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것이다. 왜? 현재 논의 중인 두세 개의 신규 프로젝트들이 올해 중 가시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 그래서 신규 프로젝트를 실제로 납품시키기 위해서 이 에코프로 산단에 머티리얼즈의 전구체 공장을 짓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네. 거의 다 이제 증축은 됐고 ramp-up들이 필요하겠죠. ramp-up이 이제 빨라도 육 개월, 칠 개월인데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삼월에 삼월, 삼, 사, 오, 육, 칠, 한 올해 이제 하반기, 얘기하는 하반기, 에코프로머티가 얘기하는 하반기에는 신규 공장의 ramp-up이 끝나고 추가 가동이 되면서 실적이 증가하는 이제 셀에서 양극재로, 양극재에서 전구체로 계약이 들어가는 그런 시점으로 좀 들어서는 하반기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 이와 동시에 에코앤드림도 똑같아요. 에코앤드림도 에코프로머티가 이제 올해 하반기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동안 논의되고 있었던 수주 계약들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가시화 단계에 접어든다. 이게 머티 얘기죠. 드림도 비슷합니다. 보니까 기사가 나왔습니다. 드림이 이십육 년 올해 기존 거래처 외에 신규 거래처 확보에 대한 성과가 있을 거다. 그쵸? 올해. 예. 머티는 하반기라고 얘기했고 두세 개 프로젝트 얘기했고, 드림은 올해 기존 거래처면 유미코아인데 유미코아 외에 다른 신규 고객처에 대한 성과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제 북미, 북미면 현대차 에스케이온이죠. 에스케이온 현대차 외에도 북미 지역 외에도 다른 지역에도 수출 지역 확대에 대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거다.
그러니까 이게 에코앤드림이 올해 뭘 이제 뭐 성과를 이루고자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그동안은 좀 신뢰도가 없었죠. 왜냐면 작년 이십오 년 하반기에 본격 가동한다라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올라갔어야 돼요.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어야 됐죠. 왜? 드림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십오 년 하반기에 본격 가동한다라고 얘기를 직접 했잖아요. 대표이사들을 임원급들에서, 그쵸? 근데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음, 이 상황이 정책적이나 업황적으로 조금 녹록치 않았기 때문에 조금 밀렸죠. 뒤로 좀 밀렸는데, 조금 밀렸는데 이제 에코프로 머티도 보니까 실제 공정도 거의 다 증축이 돼가고 있고 신규 공, 공정 증축 돼가고 있고, 신규 공정 증축하는 이유가 올해 하반기 가시화될 신규 프로젝트를 위함이고, 드림도 올해 추가적인 거래처 확보에 대한 성과가 있을 거다라고 동시에 얘기하고 있죠. 드림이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이제는 슬슬 업황이 개선되는 흐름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좀 포인트들이 좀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네, 머티나 드림이나 좀 같이 비슷하게 좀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이제 방송을 좀 짧게 하겠고요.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저녁에 무리하게 하면 안 돼서 음, 이 정도까지 좀 진행을 하겠고, 뭐 차츰차츰 좋아질 겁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잘하는 기업들이고, 예, 조금 이제 대내외적인 환경이 조금 안 받쳐주고 지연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한 단계 조금 계단식으로 살짝 내려가 있는 흐름인데요. 예, 원복 될 겁니다. 원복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조금만 힘내십시오. 네, 저도 예, 몸이 조금 안 좋지만 잘 건강 관리하면서 힘내서 방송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마치겠고, 어, 하나씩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너무 길게 하면 힘드니까. 네. 수고 많으셨고 다음번 시간에 뵙겠습니다.